네, 트레일블레이저입니다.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자, 에어컨 필터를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어컨 필터를 한번 자, 교환을 할 건데요. 자, 보시면은 자, 에어컨 필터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한번 해봅시다. 교환을 해봅시다. 자, 이제 이것을 해야 되죠. 임팔라, 뉴 말리부, 볼트, 트레일 블레이저, 트레, 트래버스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꽂을 거고요. 자, 이거 놔두고, 자, 이제 보시면 여기 보시죠. 이
아이고, 우리 꿀님 작업이 언제 끝나는겨?
그 글러브 박스 분해를 해야 됩니다. 자, 이것은 여기 보시면 홈이 아래쪽에 있어요. 여기 아래 홈이 홈이 하나 이렇게 삼각형이 있죠. 이 삼각형을 손으로 어, 오른쪽 오른쪽 손가락으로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얘가 올라갑니다. 플라스틱이 이렇게 홈이 올라가죠. 자, 올라간 다음에 왼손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탁 밀어주십시오. 이렇게 탁 바깥으로 밀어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꼭 손으로만 하셔도 돼요. 롱 노즈 안 하시고. 그럼 기스가 안 납니다. 자, 어, 오케이, 저 필요해요.
꽁님 선물.
그리고 이게 뜯을 때 이게 진짜 어렵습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쉬운데 트레일블레이저 엄청 어렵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고요. 여기 보시면 좌측에도 하나 있습니다. 보시죠. 이렇게. 자, 여기서 어떤 걸 먼저 해야 되냐면, 자, 오른쪽, 오른쪽, 자, 여기 오른쪽이죠. 저기서 오른쪽 것을 먼저 이렇게 딱 먼저 빼놓으십시오. 살짝. 그리고 왼쪽을 빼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빠져요. 왼쪽은 부러질 것처럼 해가지고 강하게 양손으로 잡아당기면서 아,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빼시면 빠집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오른쪽에 홈이 있죠. 보이시죠? 누르는 거. 네, 이거 누르시고 잡아 빼시면 빠집니다. 왼쪽에도 누르는 거 있습니다. 누르는 거 잡아서 빼주시고요. 빠졌죠? 자, 이렇게 하시면 자, 트레일블레이저 에어컨 필터가 나왔고요. 자, 이것은 헌 건데 어, 비교를 해보면 아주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면은 그 색상이 뭐라 하죠? 이것이 흰색하고 검정하고 뭐 섞어진 회색, 회색빛이랑 그렇게 더럽진 않은데요?
저는 혹시 몰라서.
예, 그렇게 더럽진 않습니다. 뭐 새 거는 넣으실 때 화살표 방향으로 아래로 내리라고 표시되어 있죠. 한글 영어가 맞게끔 해서 이대로 쭉, 자, 이대로 쭉 맞추게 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쭉 넣어주시고, 자, 이것은 조립하실 때는 자, 아까 어떻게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탁 넣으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맞춰서 넣으시면 뚝뚝 소리가 납니다. 보이셨죠? 그 다음에 양쪽으로 양손을 잡고 이렇게 빼셔도 되고요. 한 손으로 빼셔도 되고요. 보시면 여기 어 누르는 게 있습니다. 누르는 거. 이거 누르는 것을 양쪽으로 오른쪽, 자, 왼쪽 누르고 빼시면 돼요. 그리고 조립하실 때는 그냥 홈에 맞춰서 그냥 딸깍 소리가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자, 조립했고요. 이제 조립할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어렵습니다. 약간. 자, 이 조립할 때는 양손으로 힘을 주고 탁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쉽습니다. 양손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힘을 주고, 양손으로 힘을 주고 이렇게 탁 넣으시면 쏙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글러브박스 에어컨 필터를 교체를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꽂아 주셔야죠. 어, 저도 깜빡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삐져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 해주시고 여기서 꽂아 주시고요. 이게 잘 안 꽂아지지만 힘으로 넣으시면 뽁 소리가 나서 꽂아졌습니다. 그러면 글러브박스에 에어컨 필터를 교체했고 글러브박스도 분해 및 조립 자, 완료했습니다. 감사합니다.